군 생활을 하기 전에 평생 뭐 저에게 이렇다 저렇다 얘기 안 하시던 저희 아버지가 초등학교 동창이 투스타라는 얘기를 하필 하시는 거예요. 제가 군대를 가기 얼마 전에. 그때부터 저는 상당 기간 장군을 기다리며 어 이렇게 <laughs> 군 생활을 한 것 같아요. 나는 비록 백이보충대 가서 강원도 어딘가에 처박혀 있겠지만 언젠가 장군님이 나타나셔서 어, 나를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것이다. 그 마음을 가지고 입대를 했습니다. 저는 포를 쏘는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어, 대대장님이 부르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왔구나, 왔구나 생각을 하고 예, 대대장님께 갔어요. 그랬더니 어, 쭉 저의 이 인적사항을 보시더니 어, 너 저기 포수하지 말고 통신병 해라. 그러니까는 포를 들다가 어, 무전기를 다루는 거니까 얼마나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됐습니까? 이제 한 번만 더 전화 오면 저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? 강원도를 벗어날지도 몰라요. 서부전선으로 갈지도 몰라요. 사실 뭐 나중에 알게 된 거지만 전화가 오긴 개뿔이 뭘 와요. 우리 아버지도 다 잊어버리고 계셨고 지금까지도 그 장군님의 전화는 오지 않았어요. 그런데 그 어, 업무가 시작된 지 딱 사 일 지났을 때 제가 우리 고참 한 명한테만 허락받으면 모든 일을 할 수 있잖아요. 예, 교회를 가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그날부터 제 군생활이 꼬이기 시작했어요. 사실 제가 얼마나 두려움 속에서 백을 구했는가, 뭔가 제가 열심히 군생활을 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왜 보내주셨을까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 아니라, 또 하나님께 저의 삶을 맡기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나를 편하게 해주겠지라는 막연한 기대를 하고 살게 만들었어요. 저는 군대에서 참으로 자신감을 얻게 됐어요. 왜냐하면 제가 더 이상 장군님이 나를 내가 의존할 분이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된 이후에, 왜? 어, 장군님이 계신다면 이럴 수 없다라는 일들이 계속 일어나는 거죠. 저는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기 시작했어요. 그 전에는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었어요. 근데 그 다음부터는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떠올라요. 여러분, 강원도에 가서 군생활하면 시편 말씀이 자동으로 떠오릅니다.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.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. 여러분, 그 오렌지색 활동복, 우리 때는 오렌지색 활동복이었어요. 오렌지색 활동복 입고 산에 올라가잖아요. 다 보입니다. 어디 있는지. 숨을 데도 없어요. 근데 그 산을 넘으면 탈영을 할 수 있느냐? 또 산이에요. 도움이 도대체 올 데가 없어요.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. 아멘. 이거 자동이에요. 나는 거기 가갖고 이 시편을 외웠다고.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. 이제 장군이 내 머릿속에서 떠나가니까 하나님 내 안에 오기 시작했어요.